말 많고 탈 많은 한강버스에 대한 질의가 올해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주식회사 한강버스라는 합작법인 협약 내용부터 문제가 제기됐는데요. 민간 투자 사업이라는 취지에 맞지 않게 공공이 부담을 떠안는 비정상적인 구조라는 지적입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한강의 새로운 수상 대중교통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한강버스. 올해 10월 계획했던 정식 운항 시점은 준비 미흡을 이유로 내년 봄으로 미뤄진 바 있습니다. 미래 한강본부에 대한 환수위원회 행정감사에서는 합작법인인 주식회사 한강버스 설립 문제를 캐묻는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박진영 총.
한강버스 법인을 만들 때 이크루즈가 대여금을 못 내겠다라고 이미 통보를 했어요. SH에. 그죠? 그리고 자본 잠식 상태에 있는 회사예요. 이크루즈가. 근데 SH와 합작 법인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자본
그냥 단순히 한강버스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고 그냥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일단 페널티 조항으로서 특별 결의할 수 있는 의결권 없는 주식으로도 하고 또 콜옵션도 좀 해서 그런 부분은 좀 안전장치는 좀 저희가 마련을 해서.
한강버스 사업은 SH공사와 한강유람선 독점 운영사인 이크루즈가 51%와 49% 지분으로 합작법인을 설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 운영사인 이크루즈가 선박 건조 사업비 재원인 약 260억 원을 지불하지 않으면서 문제가 빚어지고 있는 것. SH공사의 부담이 느는 비정상적 운영 형태가 나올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왜 돈을 안 내는 회사하고 왜 끌려다니듯이 왜 민간 특혜를 준다는 얘기를 들어가면서 계약을 했어야 되느냐는 거죠. 제가 그때 왜 협약이 왜 이렇게 늦어지냐. 몇 개월을 끌었잖아요. 그랬더니 결국 이 사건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니에요. 대여금을 내지 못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적이지 않아요.
이런 지적들과는 별개로 한강버스 선박 건조 추진에 큰 문제는 없다는 옹호 의견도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각 상황에 따라서 챙겨야 될 내용이 많은데 선박 건조 능력에 대해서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저는 뭐 선착장 접근성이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조금 깊이 또 고민해 봐야 되지 않느냐.
내년 3월 정식 운항 전부터 여러 논란이 일고 있는 한강버스. 서울시는 설명 자료를 통해 한강버스 사업을 위한 사업비 조달 주체는 이크루즈가 아닌 주식회사 한강버스라며 이크루즈가 투자 부담 없이 수익만 취하지 않도록 구조적 안전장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